안녕하세요, 디디입니다. 주말부터 갑자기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날씨가 굉장히 많이 쌀쌀해졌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또 미리미리 겨울 아우터를 준비하실 수 있도록 겨울 아우터 추천 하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들은 제가 매 겨울마다 실제로 정말 잘 입어왔고 앞으로도 꾸준히 잘 입을 제품들인데요. 아우터 맛집인 애프터아워즈의 코트부터 무스탕, 패딩, 퍼자켓까지 종류별로 다 모아보았고요. 퀄리티와 내구성까지 좋아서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우터를 찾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아우터는 애프터아워즈의 tailored 울 코트이고요. 이 제품은 딱 착용했을 때 굉장히 멋스러운 느낌이 나는 tailoring이 들어간 클래식한 무드의 제품인데요. 보면 소재가 solid 원단이 아니라 이렇게 차콜 베이스에 은은하게 pinstripe가 돋보이는 원단이라서 포멀한 무드도 나지만 또 캐주얼한 무드도 함께 느껴지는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 울 90% 혼방 원단이라서 한겨울에도 착용할 수 있는 굉장히 탄탄하고 밀도감 있는 소재이고 두께감에 비해서는 착용감이 가볍게 느껴져서 오래 입었을 때도 부담감이 덜해서 좋았습니다. Half double breasted 여밈인데 peaked lapel과 maxi하게 떨어지는 이런 기장감이 전체적으로 멋스러우면서 포멀한 실루엣으로 연출되고 단추를 잠가주거나 이렇게 여몄을 때는 허리선이 살짝 잡히는 라인이라서 예쁘더라고요. 이 제품은 작년 버전에서 작은 사이즈가 추가되어서 올해 출시가 되었어요. 그래서 사이즈를 작게 가시면 핏도 전체적으로 좀 부담스럽지 않게 적당한 오버핏으로 입기 좋고요. 저는 이렇게 기본 티셔츠와 데님에 가볍게 걸쳐주었는데 이런 미니멀한 룩에도 코트 자체가 살짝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고급스러우면서 느낌있게 연출이 돼서 좋았고요. 또 코트 위에 가디건을 둘러서 좀 내추럴하면서 좀 쿨한 무드로도 스타일링하기 좋은데 저는 요즘 많이 보이는 이런 올리브 컬러감의 가디건을 둘러주었는데 그레이부터 올리브랑 브라운 이런 컬러감들이 잘 어울려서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해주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 제품은 mid-length 다운 자켓입니다. 겨울에 가장 편하면서 가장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아우터가 다운인데 이 제품은 요즘 트렌드인 이런 중간 기장감의 다운이에요. 보통의 스포티한 무드의 그런 아웃도어 느낌이 아니라 non-quilting 스타일의 지퍼랑 단추, 여밈까지 같이 들어간 자켓 형태의 다운이라서 굉장히 세련된 느낌도 나고 깔끔한 이런 실루엣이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그래서 캐주얼한 룩부터 포멀한 룩까지 다 활용하기 좋고요. 충전재는 이상적인 비율의 100% 덕다운이라서 착용했을 때 엄청 따뜻하고 가벼워요. 겉감은 발수 가공된 고밀도 나일론 원단을 사용해서 눈이나 비 오는 날에도 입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살짝 기장감이 있는 아우터일수록 지퍼가 two-way가 아니면 살짝 불편한 부분들이 있는데 이 제품은 또 YKK two-way 지퍼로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편안하게 입기 좋고, 이렇게 하이넥에 단추랑 비조 스트랩이 달려있어서 목 부분까지 따뜻하게 연출해줄 수 있습니다. 밑단에는 E-string 디테일이 있어서 이렇게 조여주면 둥글게 아방한 핏을 만들어줄 수 있어요. 이 유광 블랙 컬러는 조금 더 캐주얼하면서 스포티한 무드가 나고요. 이 카키 블랙은 무광이라서 좀 더 차분하고 세련된 느낌이 느껴지는 제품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카키 블랙을 더 선호하는 편이고 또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또 겨울하면 빠질 수 없는 무스탕인데요. 올해 새롭게 출시된 울 시어링 무스탕 자켓이에요. 컬러는 베이지와 카키 블랙 이렇게 두 가지로 출시가 되었고요. 이 두 제품이 소재감이 다른 게 포인트인데 베이지는 부드러운 스웨이드 질감이라서 조금 더 따뜻하고 내추럴한 무드로 연출이 되고, 카키 블랙 컬러는 매트한 레더 같은 질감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시크하고 세련된 분위기가 나는 아이템입니다. 특히 이 카키 블랙은 은은하게 투톤이 도는 컬러감인데 굉장히 오묘하고 좀 흔하게 보기 어려운 컬러감이라서 유니크한 느낌이 많이 나고, 두 제품이 소재감이 다른 만큼 다른 무드로 또 즐길 수 있는 제품들입니다. 핏은 전체적으로 오버사이즈 실루엣에 살짝은 박시하게 떨어지는데 중간 기장감이라 엉덩이를 충분히 덮으면서도 또 너무 길지 않아서 데일리로 입기 좋은 라인이에요. 안감은 전체 울이 함유된 시어링 퍼로 되어 있어서 착용했을 때 굉장히 따뜻하고 소매 기장이 살짝은 길게 나왔는데 좀 더 깔끔하면서 세련된 느낌으로 이렇게 툭 떨어뜨려서 착용을 해줘도 되고 끝단을 접어주면 퍼 디테일이 드러나면서 훨씬 포근하고 귀여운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여밈은 재원단 싸개 단추로 미니멀하고 좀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 두 컬러 다 스커트부터 데님, sweatpants까지 다양한 코디에 녹여내기 좋고 딱 무스탕 하면 떠오르는 그런 세련되면서도 정석적인 핏의 제품이라서 유행 타지 않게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그 울 무스탕 자켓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 제품은 오버사이즈 퍼 자켓입니다. 제가 겨울에 개인적으로 가장 애정하는 아우터가 바로 퍼인데요. 이 제품은 특히 제가 작년에도 영상에서 소개를 했었고 그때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던 제품이에요. 전체적으로 오버한 실루엣에 힙을 덮는 기장의 퍼 자켓이라서 입었을 때 실루엣이 정말 예쁘고 좀 힙한 느낌이 나는 제품입니다. 원래는 조금 더 잡아먹히는 느낌의 박시한 핏이었는데 이번 시즌에 작은 사이즈로 새롭게 출시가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예전 제품보다 조금 더 체형에 잘 맞게끔 덜 부담스럽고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오버핏으로 개선이 되었습니다. 소재는 페이크 퍼인데 이렇게 장모에 컬러들이 살짝 믹스된 듯한 브라운 톤이라서 좀 더 리얼 퍼 같은 느낌도 주는 게 멋스러워요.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누비 안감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보온성은 거의 다운 제품들 착용할 때처럼 굉장히 따뜻하게 착용할 수 있고요. 여밈은 단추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따뜻하게 잠가줄 수 있고 또 칼라 부분도 안쪽에 후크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하이넥으로 연출해주면 한겨울에도 목도리 없이 굉장히 따뜻하게 착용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저는 편안한 sweatpants와 함께 매치를 해주었는데 데일리하게 데님부터 스커트까지 정말 다양한 제품들과 잘 어울리기 때문에 저처럼 좀 이런 무드를 좋아하면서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멋스러운 퍼자켓을 찾으신다면 이 제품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레더 블루종이에요. 가을 겨울 시즌에 또 빠질 수 없는 아이템이 레더잖아요. 지금같이 일교차가 심해지고 점점 쌀쌀해지는 날씨에 입기 딱 좋은 아이템인데요. 컬러는 블랙과 브라운 두 가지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버사이즈 실루엣에 힙을 살짝 덮는 기장감이라서 여유롭고 트렌디한 느낌이 나는 블루종이에요. 소재는 은은하게 광택이 흐르면서 잔잔한 크랙이 돋보이는 페이크 레더 원단이라서 리얼 레더 같은 느낌도 나고 특히 뒷면도 포인트인데 이렇게 요크 부분에 퀼팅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밑단은 이밴드로 허리선이 자연스럽게 잡히면서 실루엣이 깔끔하게 떨어지고 입었을 때 살짝 둥근 듯한 블루종 특유의 볼륨 있는 실루엣이 완성이 됩니다. 지퍼도 YKK 2way 지퍼라서 밑단을 살짝 열어서 좀 더 편안하게 착용을 해줄 수도 있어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포인트는 바로 이 칼라 부분에 있는 퍼 포인트인데요. 울 혼방으로 제작된 퍼라서 굉장히 따뜻하고 또 탈부착이 가능하게끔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단추를 풀어서 퍼를 떼어주면 조금 더 미니멀한 레더 블루종으로 완성이 되고요. 봄, 가을에는 이렇게 퍼 없이 캐주얼한 코디에 레더 자켓처럼 데일리하게 활용해주기 너무 좋을 것 같고 겨울에는 퍼를 부착해서 조금 더 따뜻하고 포근한 분위기로 연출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의 아우터로 봄부터 겨울까지 전부 활용을 해줄 수 있는 게 굉장히 메리트 있다고 느껴졌고, 좀 더 쿨하고 모던한 느낌을 선호하신다면 블랙 컬러, 그리고 빈티지한 감성으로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브라운 컬러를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숏 무스탕 자켓입니다. 또 기존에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스테디셀러인 무스탕인데요. 짧은 기장감이 특징인 제품으로 좀 더 경쾌한 실루엣으로 연출되면서 비율도 예쁘게 만들어주는 제품입니다. 이번 시즌에 출시될 때는 작년 버전에서 각진 어깨 라인을 개선했다고 해요. 그래서 실루엣이 훨씬 더 부드럽게 떨어지는 이런 게 마음에 들었고, 어깨나 품이 전체적으로 과하게 오버하지 않아서 착용했을 때 깔끔하고 단정한 느낌이라서 데일리로 편하게 입기에도 좋더라고요. 소재는 투톤 컬러의 비건 레더로 주름이 잘 지지 않는 매트한 질감이 매력적이고, 앞면과 뒷면에는 얇은 로우 커팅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살짝 유니크한 포인트가 느껴집니다. 이 제품도 역시 two-way YKK 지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픈해서 편하게 착용할 수 있고, 넥 부분에도 비조 디테일이 있어서 특히 이렇게 하이넥으로 올려 입는 스타일이 목 부분도 따뜻하게 감싸주면서 더 멋스러운 느낌이 나서 좋더라고요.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착용감인데요. 안쪽 전체가 이렇게 퍼로 들어가 있는데 터치감이 정말 부드럽고 따뜻해서 입었을 때 이 포근하면서 편안한 착용감이 주는 만족감이 굉장히 크고, 또 무게감도 가벼워서 하루 종일 입어도 피로감이 없는 게 좋았습니다. 이 베이지 컬러는 좀 더 부드럽고 따뜻한 캐주얼한 무드가 느껴진다면 브라운 컬러는 좀 더 시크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컬러예요. 그래서 제품에 따라서 다양한 팬츠나 다양한 스커트와 함께 연출해줘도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데님에 가볍게 걸쳐서 편하게 입는 거를 제일 좋아하고요. 너무 과하게 꾸민 느낌 없이 좀 내추럴하게 완성되는 제품이라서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레더 유틸리티 자켓입니다. 이 제품도 제가 작년에 영상에서 소개를 했을 만큼 정말 많이 입었고 지금도 손이 굉장히 자주 가는 아우터예요. 전체적으로 workwear 무드가 느껴지는 유틸리티 자켓이라 굉장히 힙하면서 좀 멋스러운 느낌이 나는 게 마음에 들었던 아이템입니다. 핏은 여유로운 오버사이즈 실루엣이고 힙을 덮는 기장으로 떨어져서 좀 더 안정감 있게 입을 수 있어요. 소재는 페이크 레더인데 광택이 은은하게 흐르면서 자연스러운 크랙감이 있어서 빈티지한 무드가 나는 굉장히 멋스러운 제품입니다. 소매는 이렇게 턱이 들어가서 살짝은 라운드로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넥 부분이 높게 올라오는 하이넥 디자인이라서 자연스럽게 목을 감싸주면서도 멋스러운 실루엣으로 완성이 돼요. 유틸리티 자켓인 만큼 전체적으로 포켓이 굉장히 많아서 활용도가 높고 또 허리 부분에도 내장 스트링이 있어서 핏을 잡아서 조금 더 feminine한 느낌으로 연출해줄 수도 있습니다. 이 자켓이 특히 좋은 점이 탈부착 가능한 내피가 있다는 점인데요.
작년 버전에는 퍼로 된 내피라서 따뜻하긴 하지만 조금 더 무게감이 있는 제품이었는데 이번 시즌에 이 내피가 새로 개선이 되어서 출시가 되었다고 해요. 이렇게 quilted된 내피라서 굉장히 따뜻하지만 훨씬 가볍게 착용을 할 수 있고요. 봄, 가을에는 가벼우면서도 편안한 레더 자켓으로 활용해줄 수 있고 부착을 해서 착용해주면 한겨울에도 활용도 높게 입을 수 있습니다. 또 저처럼 이런 유틸리티 웨어를 애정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정말 만족스럽게 입으실 수 있는 레더 자켓이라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무스탕 다운 자켓입니다. 이번 시즌에 새롭게 출시가 된 아이템인데 이름처럼 무스탕과 다운의 포인트들을 함께 녹여낸 디자인이에요. 스탠다드한 핏감 그리고 적당한 기장감으로 좀 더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편안하면서 라이트한 스타일의 다운입니다. 소재는 은은하게 광이 도는 글로시한 블랙이라서 좀 세련되면서 유니크한 무드가 느껴지고 칼라와 소매에는 무스탕처럼 들어간 이런 퍼 디테일이 포인트가 되면서 또 귀여운 무드를 더해주는 게 매력인 아이템입니다. 특히 이 칼라 부분은 비조 디테일이 있어서 하이넥으로도 연출을 해줄 수 있는데요. 보온성도 챙기면서 좀 더 멋스러운 핏으로 완성되는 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밑단에도 스트링 디테일이 있어서 조금 더 크롭한 느낌의 실루엣으로 잡아줄 수도 있습니다. 충전재는 덕다운이라서 역시나 착용감이 굉장히 좋았고 오늘 보여드리는 아우터 중에서는 아마 가장 가벼운 무게감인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sweatpants와 함께 캐주얼한 꾸안꾸 룩으로 연출을 해보았는데 룩북처럼 화이트 데님이나 슬랙스 이런 팬츠와 매치해주면 깔끔한 출근 룩으로도 활용하기 좋고 또 요즘 트렌드인 이런 미디 기장의 플리츠 스커트와 함께 스타일링 해주면 러블리한 무드의 캐주얼 룩으로도 완성이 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원하는 무드에 따라서 다양한 스타일로 코디를 할 수 있고 가볍게 입기 좋으면서 보온성까지 챙긴 데일리한 패딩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다양하게 종류별 겨울 아우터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보여드린 제품들 하나하나 모두 다 활용도 높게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퀄리티 있는 아우터인 만큼 여러분들께 좀 자신 있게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또 오늘 소개해드린 모든 제품들은 W컨셉에서 특별 할인가로 기획전이 진행되니까 원하는 제품이 있으신 분들은 이 기간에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